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23절 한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큰 소리로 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더운데 잘 오셨습니다. 오늘 무척 더운데 더우니까 좀 새로운 인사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초대교회에서는 이 인사를 꼭 반복해서 했습니다. 우리 오른쪽 사람을 보고는 할렐루야 합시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십시다 라고 하는 말이지요. 왼쪽을 향해서는 우리 샬롬 하겠습니다. 샬롬. 하나님의 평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 앞뒤를 향해서는 마라나타 하겠습니다. 마라나타, 앞뒤를 향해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평강의 복과 하나님 지금 오셔도 하나님을 활짝 가슴 열고 환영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어느 집에서요, 초등학교 자녀에게 스마트폰을 사줬대요. 너무 좀 좋아서 이 아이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자랑하기 위해서 카톡을 보냈습니다. 원래는 보내기를 할아버지 오래오래 사세요 라고 보내려고 했는데 그만 익숙치가 않아서 오타가 났어요. 할아버지 오래오래 사네요. 이렇게. 여러분, 글자 하나에 따라서 엄청난 의미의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계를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전달하려고 해도 우리의 진심이 다 전달되지 않습니다. 왜? 그 기계가 가지는 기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계는 우리 전체를 못 담아냅니다. 철학에서는 이것을 한계성이랑 유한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만 그러는지 몰라도 제 핸드폰은 2년쯤 되면 꼭 고장나더라고요. 2년 동안 쓰도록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2년 되면 꼭 바꾸도록. 우리가 지금 이 건물도 콘크리트로 지었는데 콘크리트가 수명이 얼마냐 하면 100년입니다. 100년이 넘으면 콘크리트 건물이 허물어지게 돼 있어요. 모든 물질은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 인간은 이런 한계성과 유한성보다 더 큰 것이 영원성과 절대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것이 뭐냐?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만드실 때 영원성과 절대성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접촉되거나 이것이 연결되거나 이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목마를 수밖에 없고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며칠 전 한국에서 뉴스타파라고 하는 방송에서 한국의 제일 부자가 나이 70이 넘었는데 여전히 욕망의 노예가 된 모습, 좀 추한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은 것을 방송을 했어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분은 남의 1년치 연봉을 한순간에 화대로 지불할 정도로 부자였지만 가만히 보면 불행한 사람, 목마른 사람, 세상에 돈이 자기 것인 것처럼 부자인데 그는 항상 허기진 사람이었어요. 세상 많은 것들이 우리를 채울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를 채우는 것은 영원한 것이고 영혼에 대한 것이에요. 우리를 채우고 있는 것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되면 우리는 목마를 수밖에 없어요. 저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영혼과 영혼의 문제가 채움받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채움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러 올 때 꼭 세 가지 마음을 가지고 와야 해요. 여러분, 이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특별한 예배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7, 8월 예배를 드리는데 다음 주부터 올 때, 아, 내가 예배를 드리러 가기 위해서, 아니 주일날 예배뿐만이 아니라 어느 곳에 예배를 드리러 가기 위해서도 이 세 가지 마음만은 잊지 않고 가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예배를 왔으면 좋겠어요. 첫째, 예배를 드리러 올 때는 무엇보다도 눈물의 마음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우리 시편 51편 16절과 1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여러분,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러 올 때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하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마음을 찢으면 내가 아무리 메마른 가슴을 가지고 올지라도 눈물이 날 수밖에 없어요. 왜 예배하는 자에게 눈물이 중요한지 아세요? 눈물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에.
열왕기하 20장 5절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어 죽었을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어떻게 기도했느냐? 눈물 흘리며 기도했다 그랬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15년 생명을 연장해 주시는 응답을 주셨다. 우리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을 향해 나를 슬퍼하며 나를 회개하며 나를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며 나올 때 하나님은 그 눈물을 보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의 것으로 채워주신다라고. 여러분, 성가대 혹은 찬양대 우리 예배팀이 예배를 드리면서 언제 눈물을 흘리셨는지 한번 기억해 봤으면 좋겠어요. 성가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눈물의 찬양이어야 돼요. 눈물 없이 준비된 찬양, 그게 하나님께 영광 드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저 목소리로 드리는 찬양, 화음으로 드리는 찬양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찬양을 준비하기 위해서 일주일 내내 그 가사를 묵상하고, 하나님, 내가 이 못하는 노래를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그런데 이 가사와 이 곡이 나의 삶에 먼저 감격으로 다가옵니다. 그런 마음으로 눈물 흘리고 찬양 준비하면 호흡이 맞지 않아도 화음이 틀려도 듣는 사람이 알아요. 그리고 가장 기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좀 준비가 안 되면 어때요? 화음이 틀리면 어때요? 숫자가 적으면 어때요? 성가대가 눈물로 찬양을 준비할 때 그 순간에 성령이 임하시고 기름이 부어지고 우리가 통곡할 때 이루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임하게 돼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저 오늘 찬양하면서 제가 요즘요 오십견이 있어요. 손이 잘 안 올라가요. 축도할 때도 좀 아파요. 그런데 억지로 두 손을 올리려고 노력했어요. 왠지 아세요? 내가 이 찬양을 통해 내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실 것이다 확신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장소에서 예배드리고 찬양할 때 여러분 눈물 한번 흘려보는 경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슬퍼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감격해서 흘리는 눈물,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못해서 흘리는 눈물, 하나님의 사랑을 향해서 내가 눈물 흘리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는 눈물.
그 예배 가운데 진정한 예배의 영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지난 주간에요, 수요일 날 우리 교역자들이 모여서 예배 끝나고 회의를 잠깐 했어요. 원래는 오늘이 제 설교 턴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양해를 구할 것은 옴니버스 찬양 예배해서 오늘은 다른 교역자들이 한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10분씩 나와서 설교를 준비하기로 했었어요. 왜냐? 이런 다양한 예배 준비를 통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깨어있는 영혼으로 나갈까? 그것을 우리 교역자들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주일 예배를 점검하는 회의를 하면서 동일하게 느끼고 있는 마음이 있었어요. 우리가 오늘 드리는 주일 예배를 향해 준비가 부족하다. 단지 준비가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우리의 준비가 부족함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격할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뻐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동일하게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예배의 생명은 다른 것보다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인가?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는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내 준비와 정성이 내 안에 있는가? 회의를 하다가 다들 마음은 무거웠지만 아주 중요한 결정을 했어요. 중요한 결정뿐만이 아니라 아픈 결정을 했어요. 옴니버스 찬양 예배를 연기하자. 성도들과 약속은 했고 광고했지만 연기하자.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역자 전체가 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하나님 앞에 많이 회개했을 거예요. 왜? 준비 안 된 예배, 정성이 들어가지 않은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데 우리를 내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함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경험도 우리의 예배자의 자세 가운데 밑거름이 될 것이다 생각했어요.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기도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신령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받을 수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일부터, 아니 이 예배를 끝나고 나가는 순간 내 삶이 예배가 되기를 바라려면 내 마음속에 내 모습 정직하게 보고 애통하는 눈물, 하나님의 뜻을 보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실행하지 못하는 내 삶을 보고 회개하는 눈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마음으로 체험받는 그 눈물이 우리 안에 벅차게 차오르는 우리 예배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8월 말쯤 되면 우리 교회에 많은 예배에 대한 간증이 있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제 예배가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제 예배가 이렇게 달라진 순간에 제 삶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제 삶이 이렇게 달라진 순간에 우리의 가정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놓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순간에 내 삶의 현장, 일터의 현장, 학업하는 현장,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현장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라고 하는 감격의 눈물이 풍성한 간증이 많은 교회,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 간증의 주인공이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예배에 나오실 때 가지고 와야 될 마음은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셔야 해요. 9월에 제가 우리 교회 대표로 중국 선교를 갑니다. 제가 늘 가면은 만나는 자매가 한 분이 있는데 여러분에게 꼭 소개하고 싶어요. 중국 소수민족 하니족의 따우엔 전도사님이란 분이에요. 이분은 24살이에요. 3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 염소를 키우면서 목회를 하고 있었고, 지금은 이제 신학교 4년차가 돼서 조금 있으면 졸업을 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 신학교 1학년인데도 불구하고 간 넘은 자매인데도 불구하고 250명을 목회하고 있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들은 소식은 이 자매가 목회하는 그 고산지 지역의 소수민족이 600명이 됐대요. 먼 길을 한 달 동안 복음을 공부하기 위해서 16시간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걸어옵니다. 저들의 예배당은 허름한 농가예요. 그 좁은 곳에 비집고 앉아서 천막치고 돌 위에 앉아 예배드려요. 내년부터는 우리가 지원하는 신학교가 이 소수민족 신학교로 학생들을 모으는 작업, 이 공부도 시키지만 그들이 있는 가정예배 드리는 천막교회 현장을 가기로 했어요.
제가 전해 들은 바로는 그들은 천막치고 허름한 농가에서 돌 위에 앉아 예배드리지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예배를 드려요. 제가 가서 강의를 하잖아요. 그럼 그 신학생들의 눈에 제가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예수의 이름만 듣고도 찬송 하나만 불러도 기도 한 번만 해도 사도 바울의 이야기만 듣고도 그 신학생들이 눈물을 흘리는데 그 눈물을 흘리는 그 감격을 가지고 그 삶의 현장에 가서 염소를 키우면서 소를 키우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왜 사람들이 바뀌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사실 그들이 드리는 예배에 비하면 너무 편한 예배 현장이 됐어요. 제가 요즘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것이 뭔지 아세요? 교회의 부흥의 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에 달렸다. 예배의 형식에 달린 게 아니에요. 예배의 시간에 달린 것이 아니에요. 예배의 구성에 달려 있는 게 아니에요. 예배의 승부는 이미 예배 전에 오고 있는 우리의 예배자의 마음에 달린 거예요. 예배의 승부는 교회 오기 전에 결정된 거예요. 누구 안에서? 내 안에서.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면 그 사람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곳에서 예배드려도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각자의 처소에서 열심히 살다가 성전의 마당을 밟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에게 감사와 감격과 은혜의 눈물이 흘려졌으면 좋겠어요. 교회 뛰어들어오면서 찬송을 부르고 손을 들고 찬양을 하고 설교를 듣기 전에 이미 여러분의 마음밭은 은혜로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왜? 이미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채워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은요, 주일날 부부싸움 하지 마세요. 생사가 걸린 문제가 되어도 주일날은 부부싸움 하지 마세요. 주일날은 목장 갈등하지 마세요. 주일날 여선교회 남선교회 문제로 내 마음속의 모든 평안과 은혜를 빼앗기지 마세요. 작은 일에 하나님 주신 이 광대한 은혜가 다 소멸되는 거예요. 저희 교회는요, 대표기도라고 하지 않고 헌신기도라고 합니다. 대표기도면 대표자들만 기도하지만 헌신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 가지 광고 아닌 광고합니다. 헌신기도 자원하실 분들은 우리 정선희 전도사님께 얘기해 주세요. 누구든 자격에 상관없이 다 시킬 거예요. 제가 부목사로 섬겼던 교회에서요, 9분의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 중에 수석 장로님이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는 한 7, 8분 정도를 예배 시간이지만 딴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1, 2부 돌아서 하기 때문에 이분이 기도는 두 달에 한 번씩 꼭 1부나 2부 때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교회를 섬기신 지 거의 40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요. 이분의 기도의 패턴을 다 알아요. 7, 8분 기도하면 다음 마디에 뭐가 나올 줄 다 알아요. 똑같은 기도, 똑같은 톤으로 똑같은 기도를 해요. 저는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분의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 그냥 교과서 읽는 거예요. 아무도 그 장로님의 기도를 기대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는데 그저 나와서 그냥 잔소리 몇 마디 하고 야단 몇 마디 치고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것도 매주 똑같은 톤으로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똑같은 반복을 하면서 여러분 설교에 대한 기대하고 오시겠어요? 설교자든 예배자든 기도하는 사람이든 성가대든 은혜의 생동감을 잃어버리면 우리 모두의 예배는 죽어가는 그런 예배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헌신기도를 할 때 꼭 외워서 하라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아요. 손으로 써서 해도 무방해요. 그런데 10분 정도 할애해서 대충 써가지고 올라오지 마세요. 내가 기도를 맡은 순간에는 일주일 내내 그 기도를 통해 내 삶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를 준비하는 그 순간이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내 진실한 고백이 됐을 때 그 기도 한마디를 듣고 청중들이 은혜 받고 변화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왜 은혜로운 예배가 안 되는지 아세요? 은혜를 갈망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집사를 찾고 하나님은 전도사를 찾고 하나님은 목사를 찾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직분이 아니라 나이가 아니라 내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허한 모습의 예배자로 나와서 은혜를 갈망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충만히 넘치도록 채워지는 은혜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배를 드리러 올 때 무슨 마음을 갖고 오셔야 되느냐? 감사의 마음. 첫째, 무슨 마음?
눈물의 마음. 둘째 무슨 마음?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셋째 무슨 마음? 감사하는 마음. 여러분, 좋은 예배자에게 꼭 있는 것이 감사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감사는 내 신앙의 흔적이다. 저는요, 예배 때문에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 다윗만한 예배자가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사무엘상 17장을 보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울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만났어요. 사무엘상 17장 11절에 보면 사울이 그 장면에서 온 국민과 함께 사시나무 떨듯 떨었다, 크게 두려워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왠지 아세요? 골리앗에 압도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로 봤어요. 그런데 조금 지나서 사무엘상 17장 24절에 보면 다윗이 등장을 하는데 다윗은 동일한 블레셋 군대와 골리앗을 보고 뭐라고 하면서 나아가는지 아세요? 이 할례 없는 백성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하는도다. 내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를 처단하리라. 사울은 왕이었는데 블레셋을 자기가 이길 수 없는 큰 군대로 보는 그 순간에 다윗은 블레셋은 하나님이 없는 쓸모없는 군대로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가를 새롭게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세상은 나를 쓰러뜨릴 것 같이 큰 장벽으로, 성벽으로 골리앗처럼 다가오지만 내가 넘을 수 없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다. 하지만 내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것을 확인하는 순간 내 안에 승리의 찬양이 넘쳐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서 생기느냐? 그는 어디서건 감사했다. 다윗에겐 예배의 장소가 없었습니다. 다윗에겐 악기가 없었습니다. 다윗에겐 악기를 드리는 사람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자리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는 감사와 더불어 찬양을 드리는 예배자가 되었고, 그 예배자의 모습은 세상 누구보다도 부자였고 세상 누구보다도 강한 사람이었어요. 어거스틴은 우리에게 영혼의 울림통이 있다 얘기했습니다.
우리 안에도 울림통이 있어요. 이 울림통이 감사로 채워지는, 그래서 그 감사가 찬양으로 바뀌고 그 감사가 기쁨으로 바뀌고 그 감사가 은혜로 바뀌는 놀라운 예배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예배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눈을 감고 우리의 예배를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 안에 눈물의 마음이 있는가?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있는가? 그러면서 한번 다짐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제 예배에 나올 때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에 감격해서 눈물 범벅이 돼도 기뻐 찬양할 수 있는 눈물의 마음으로 나오겠습니다. 은혜를 갈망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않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것이라고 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오겠습니다. 그런 예배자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가 예배자 되어서 내가 살아날 때 모든 것이 살아날 줄 믿사오니 그 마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의 기쁨으로 체험받는 저희들 이 한 주간 붙잡아 주셔서 예배의 감격과 은혜로 모든 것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의 현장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은혜로 모든 것에 역사하고도 남음이 있는 귀한 예배자들 삼아 주옵소서. 우리가 넉넉히 예배를 통하여 모든 것 이겨나가는 이 한 주간의 간증의 역사가 우리 안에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끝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함께 하시는 역사가 어느 곳에서든 삶의 예배자로 하나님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누리며 나누며 그리고 공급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모든 축복의 통로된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삶의 현장과 일터와 가정과 우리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